자, 스긔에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얼마 전에, 어제죠? 어제 200층 깨셨고, 이제 악몽을 미실 때가 되었다. 이거 왜 30회야? 무탑은 좀 심각해. 리 쓰시는 게 편하겠죠? 비스킷은 아직 안 뽑으신 것 같고. 아니, 루비가 왜 이렇게 딸리는 거야?
여신의 가오를.
비스킷 뽑아야 되는데. 자, 악몽 세팅. 악몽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12-1까지 가셔야 되는 거니까. 그쵸, 오늘 안 합니다. 일단은 픽업이니까, 여기 이거 나오는구나. 50%랑 100%네. 얘 100%고. 여기 그럼 풍연 써야 되고, 여기에 유심 빼고 풍연 넣어 그냥. 여기에 이제 즉사덱을 쓰는 거예요. 이제 크리스 뒷열 가고, 로지 가고, 녹스 가고, 녹스 가고, 리나 가고, 유신 가고. 즉사덱은 이게 거의 틀이에요. 근데 로지 있으니까 이렇게 가면 돼요. 와, 유의 안 써도 되니까 개부럽다. 원래 여기다가 유의 같은 거 넣는데 애들 죽으면 다시 살려야 돼가지고 로지로 하면 된다. 이거 템 바꿔야지. 자, 무조건 주술이야. 무조건 주술이야. 뭐 효절을 하든 막기를 하든 악몽은 막기도 괜찮긴 해요. 악몽은 막기도 괜찮긴 해. 근데 없으니까 효저 가자. 얘는 일단 무조건 버틸 수 있으니까, 얘는 일단 도발로 버틸 수 있으니까 효저 가는 게 맞고, 효적 하나 챙기고 생명력 하나 챙기면 되겠죠. 근데 없네 템이. 이거 좀 변수다. 황원진님 글쎄요, 하기 나름 아닐까?
요렇게 하면 되고, 이거 생명력도 되고 막기도 돼요. 생명력도 되고 막기도 되고, 주술사 뭐 아무거나 하나 끼면 돼. 그냥 부업에 효적 있는 거 껴. 그냥 요런 거 끼면 됩니다. 치명타 의미 없긴 한데 이것도 괜찮겠네요. 뭐 순번만 따시면 상관없죠. 순번을 따시는 게 중요합니다. 순번을 따셔야 뭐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골드가 없네. 골드도 모아야 되겠다. 로지템도 줘야 되는데 로지템이 없네. 뭐든 끼면 좋지 뭘. 아, 그래도 이건 좀 있네. 물리가 많이 없었구나. 요 정도 끼시면 돼요. 요렇게 끼시면 되고. 네, 그러면은 얘 속공덱을 해야 되는데 속공이 좀 낫네. 로지가 있으니까 일단은 애들 속공을 올려주시고, 뭘 쓰냐면은
여신의 가호를.
뭐야, 니아 육성이 두 개야? 왜? 이거 합성으로 떴나 본데? 킹킹 받네. 2덱 하시면 돼요. 띵띵.
답도 없는 사령관 천육님 치즈 5000개 감사합니다. 황원진입니다. 190층 해주실 때 드리려 했는데 지금 드리네요.
아이고, 황원진님 감사드립니다. 요렇게 깨면 됩니다. 요렇게 가도 되고. 대신에 속공이 높아야 돼요. 애들 싹 다 속공을 올려야 돼.
그쵸, 그쵸. 요렇게 가면 돼요. 로지니아는 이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냐면은 로지의 효과 확률, 적용 확률 증가가 요 니아에 들어가서 이게 조금 더 잘 터진다는 마인드예요. 6초월까지 가면 좋은데 60%에다가 20% 증가해서 이거 70%가 넘어가거든요, 결국. 72%니까 사실상 6초랑 똑같은 거야. <laughs> 그러니까 니아가 지금 1초인데 사실상 확률이 6초급입니다. 이게 그래서 꽤 효과적이에요. 대신에 이제 주술까지 끼면 78이지, 그지? 주술까지 끼면 78이고. 스강 얘는 하는 게 좋아요. 이거 19초로 늘어나면은 상대 스킬 두 턴 날릴 수 있어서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자기 효적이 있어가지고 얘는 주술 세팅하고, 주술 세트에 그 뭐야, 뭐라 그러지? 효적을 많이 안 붙여도 돼요. 자체 효적이 있어가지고. 겨울 끝자락님 어서 오십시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니아는 패시브 이스 평타만 스강하면 됩니다. 대신에 이 덱을 하려면 애들이 다 속공이 높아야 돼요. 지금 요거 대충 템 껴보고, 껴서 보여드릴까? 어떤 식으로 쓰는 건지? 막기가 있어. 그쵸, 그쵸. 마덱로지가 지금은 편하시지. 대충 뭐 껴? 대충 아무거나 하나 껴놓고. 대충 이렇게만 해도 벌써 이미 효적이 100이야. 효적이 이미 100이죠. 그러고 요게 72%로 터진다. 공속, 속공 따면 좋긴 한데, 속공 따면 이득이긴 한데, 이거 크리까지 챙겨갈까? 혹시 모르니까? 노트가 낫지 않을까? 한번 봅시다. 속공이 낮긴 해서 안 딸 것 같긴 한데 아쉬운 거지 뭐. 아, 저게 안 들어가네.
뇌운이 가득하군.
뭐냐 이 잡덱은. 속공이 딸려서.
신명으로 악을 볼트 처단하겠나이다. 어디나요? 차이 느껴라.
알로켓님 어서오세요. 까비. 속공만 높으면 돼요. 속공이, 아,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니아가 선스킬 쓰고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고 싶은데.
강림하소서. 천벌이여.
아, 혼란 들어갔네. 예, 무조건 먼저 쳐야죠. 혼란 때문에 안 들어갔죠.
굉장한 걸 보여줄게.
네, 오늘 길드분들 하는 날입니다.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지금 이런 구간에선 무조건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무조건 선턴이 유리해요.
진정한 모습을,
오늘은 대리 없는 날입니다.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날렵하고 멋있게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금천구 사는 이주용님. 호호.
잘 느껴라.
권능이네?
보인다. 너의 죽음을 시시함.
권능 반지 부럽. 아쉽다. 아, 이거 먼저 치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해킹 받네. 골드가 없어가지고 템 세팅을 할 수가 없는데. 아, 선턴 한 번만 잡아봐, 씨발! 아, 개같은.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강림하소서. 천벌이여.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아, 스턴까지 걸리고 지랄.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속공이 낮으려면 조율 세팅을 해야 되니까.
캬! 자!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뇌운이 가득하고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어떻게 방덱을 시불에 한 번을 안 만나냐?
나의 백성.
뭐 없나? 친구 대전 뭐 없나? 좋다. 이런 친구 한번 때려보자. 얍?
날 깨운 거야?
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상대 쿨을 증가시켜서 우리가 확실하게 생존을 가져오는 거지.
소녀 앞에선 갖추시지요.
그리고 이게
나야.
턴제 버프 감소도 있어서 면역 캐릭들 면역도 빠집니다. 바네사 그래서 죽었죠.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악을 단죄한다.
그쵸, 그쵸. 두 턴 보호막을 깐 거예요.
천벌이요.
검은 태풍이야.
엇? 증오하소서. 침묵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컨디션은?
요런 용도다.
시시해.
그래서 이게 스강까지 하면은 확실하게 두 턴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어차피 로지는 속공 높아도 상관없거든요.
여신의 가오를.
그래서 그냥 애들 무조건 속공만 올려주시면 돼요. 애들 무조건 속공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날 깨운 거야?
속공 한 300까지만 하면은 충분히 올라가실 거예요. 이게 몇 서버지? 35서버? 속공 한 300, 한 3, 40만 해도 마스터 구간까지는 가니까. 아니, 그냥 가지. 300 넘어가면은 그냥 올라가지, 그냥. 애들 템 세팅 좀 더 해주고 하면은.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전반도 좀 더 있으면 좋은데. 그래도 권능 두 개네? 권능 두 개 나쁘지 않지. 권능 두 개 좋아요. 이거 권능 하나는 린 주세요, 린. 린이 권능이 찰떡이라 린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스긔에님 악몽 세팅 그리고 결투장 방향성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